I promise you 내가 다 나나나 빠바 태희의 해피하우스. 안녕하십니까, 태야 태야 태야. 오늘은 콩순이 빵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구독해주세요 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오늘은 태희의 요리 시간. 콩순이로 직접 만드는 빵! 태희가 먹어볼게요. 고고고. 치즈 있어. 치즈 냉장고. 오랜만에 요리해본다. 저 오랜만에 요리해보자. 여러분, 먼저 식빵을 <laughs> 아래에 깔아주세요. 떨어졌다. 맛있다. 나 조금만 먹을래. 그 다음에 위에 햄을 올려주세요. 오, 맛있는 냄새. 자, 짜잔, 샌드위치. 그 다음은 치즈를 올려주시고요. 오, 샌드위치인데 아주. 햄을 한 장 더! 햄을 한 장 더를 올려주시고요. 빵을 덮어줍니다. 이렇게 먹어도 맛있지만 포켓 샌드위치를 만들 거예요. 콩순이 밀대만 있으면 가능하답니다. 여러분, 이제 힘껏 밀어주세요, 밀대로. 여러분, 완성이 됐어요. 그럼 짠. 이거 망했는데 괜찮아. 한번 먹어볼까요? 뭐지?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콩순이 얼굴이 나오긴 했습니다! 살구색이잖아요. 이것도 살구색이야, 똑같이. 먹어볼게요. 맛있다. 이거 맛있어. Very good! 방금 전엔 샌드위치를 실패했지만 다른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볼게요. 빵을 깔고 올리고 또 치즈 한 장 올릴 거예요. 치즈도 올리고 치즈를 올리고 또 햄을 올리고. 이거 그냥 햄버거인데 햄버거 엉망진창. 빵을 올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틀을 이용해 볼 거예요. 짜짜짜짜짜. 콩순이 모양 틀로 눌러주세요.
짠짠짠짠. 오, 됐다! 여러분, 콩순이 빵이에요. 빼볼게요. 파, 파, 파. 이번엔 딸기 잼빵을 만들어 볼게요. 쑥쑥쑥. 맛있다. 이렇게 하면 콩순이 빵이 아니겠죠? 먼저 이렇게 틀을 올려주시고요. 치즈 아니에요. 이거 저희가 만든 거 아니에요. 이거 봐요. 안 부셔져요. 봐봐요. 진짜 힘들게요. 안 찢어. 자, 먼저 이걸 올리고요. 초코가루를 위에 살살 뿌려줄 거예요.
야, 너 이렇게 물지.
여러분, 과연 성공했을까요? 짜자자잔. 두구두구두구. 뿅. 되게 잘났어요. 여러분, 망쳐도 돼요. 어차피 재밌게 하는 거니까요, 태희는. 이거를 똑똑똑 똑똑똑똑. 그냥 태희는 만들어서 먹는 게 재밌거든요. 이거 코코아 가루인데? 매우로 먹으면 안 됐어. 여러분, 오늘은 콩순이 빵 만들기를 해봤어요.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빵빵! 오예예예예예예. 가야 가야 가라 가라.